하나고 존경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
오늘은 제가 그동안 며칠 동안 푹 좀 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시리즈로 우리 전우가 가야 할 길, 전우 로드맵에 대해서 연재로 한 사, 오 편 정도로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어, 월참의 정상화로 가는 길이 제일 먼저 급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월참이 정상화돼야 그 다음에 모든 일이 진행할 수 있다, 이런 개념에서 제일 탄으로 어, 전우 로드맵 제일 탄으로 월참의 정상화되는 길, 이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월참에는 시월 이십오일자로 임시회장이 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십일월 이십오일자로 임시이사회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월참에는 임시회장이 변호사고 또 임시 지부장이 열한 명이 변호사입니다. 다 그 법원에서 임명한 변호사죠. 그리고 어 지금 앞 차기 회장에 출마할 뭐 유력한 후보자라는 사람들이 추천한 음 여섯 명의 에 우리 전우 이사가 있습니다. 이사, 임시이사죠. 그래서 총 임시이사, 전우로 구성된 임시이사 여섯 명, 그리고 변호사로 구성된 지부장 이사 열한 명, 그리고 임시회장 변호사 한 명, 그래서 총 십팔 명의 이사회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임시, 원래 지부장이 십육 개 지부장인가, 그렇죠. 십육 개 지부장인데 열한 명이 이제 임명이 되고 다섯 명은 임명이 안 된 거예요. 이제 물론 뭐 그 고효준이 뭐 한 사람들 또 지부장으로 임명됐었지만은, 임시지부장으로 임명됐지만은 정관에 의해서 새로운 임시회장이 오면은 뭐 십 일 만인가 예, 사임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해임이 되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람들 다 해임되고, 그래서 이제 지금 임시이사회가 구성이 되어서 십일월 이십오일 날 결정한 것이 에, 선거관리 규정, 그 정진호가 원래 그 자기한테 유리하게끔 만들어 놓은, 뭐 취임하자마자 바로 그 개정한 선거관리 규정, 이것을 원복시, 그 병무, 뭐야, 그 보훈처에서 원래 원복시키라고 공문을 내려왔는데도 그 원복 안 시키고 가지고 있던 것을 이제 원복시키, 원상복구시킨 것과, 그리고 이제, 에, 임시 사무총장, 사무총장을 그 안영준 후보, 안영준 그 예비 측에서 임명한 에, 이사 중에서 이사, 이사, 안영준 선거 캠프의 그 사무장이죠. 그 이규학 씨라고 이제 임명을 했었는데, 그것이 이제 공정성이 상실됐다, 불공정한, 에, 다 이래서 이제 그걸 임시회장이 임, 저기 추천을 하면은, 임시이사회에서 그것을 추인을 받아야 되는데, 임시이사회에서 추인이 안 돼 가지고 결국 이제 뭐랍니까, 무효가 됐죠. 그래서 임시 사무총장이 지금 없습니다. 임사무총장 없이 에, 사무국에 있는 이제 총무국장이라든지 몇 사람에서 이제, 이제 임시회장을 뒷받침해서 하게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지금 뭐 우리 일반 우리 월참의 전우들은 다 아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 전우들은, 우리 이제 그 월참에 가입 안 된 전우들은 잘 모르죠. 이런 것들이 지금 월참에 이제 게시판, 자유 게시판이라고 해가지고 그거 다 공고가 되고 나오고 하니까 전우 여러분들도 이제 월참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어, 또 가입 안 하셔도, 어, 월남전 참전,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를 네이버나 검색을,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은 참전자의 그 홈페이지에 나와요. 그거 들어가면은, 어, 그 댓글은 못 달아도 읽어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 들어가셔가지고 읽어보시면은 월남전 참전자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상당히 사, 그 자유, 자유 게시판에서 많이 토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상황을 파악할 수, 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우선 그 월남전 참전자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우리 전우들이 가입이 안 됐더라도 관심을 가져서 앞으로 월남전 참전자회가 어, 월참이 정상화되는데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야 돼요. 어떻게 보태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다음 이 단계에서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오늘은 그 월참의 안정화에 지금 몇 가지 걸림돌이 있어요. 그래서 그 거기서 이사회에서 결정된 중에 저기 일 중에 하나가 에, 각 이백십팔 개 지부, 아, 지회, 지회장과 그 이백십팔 개 지회의 대의원들이 모두 해임이 됐습니다. 해임이 돼가지고 새로 다 선출해야 돼요. 새로 선출한 지회장, 새로 선출한 대의원에 의해서 어, 차기 회장을 선거를 해야 돼요. 근데 그 조직이 임시조직, 임시지회장, 임시대의원이에요. 왜 그러냐면 임시회장이 와가지고 임시이사회에서 임시 선거를, 차기 회장 선거를 뽑기 위한 임시총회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필요한 임시지회장과 임시대의원들이 이제 회장을 뽑고 나면은 차기 회장이 새로이 또 지회장을, 이제 지부장을 다 새로 임명해야 돼요. 원래 이제 임시, 어, 차기 회장한테 이제 권한이 지부장을 임명할 수 있는 권한과, 어, 지회장을, 지회장을 추, 저, 지부장이 이제 임명할 수 있는 추천, 뭐, 추천 임명하는 그런 절차가 있는데, 하여튼 임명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대의원도 무슨 뭐, 지회에서 운영위원회에서 선출해가지고 뭐 올린다는데 그것도 대부분 임명직이에요. 왜냐하면 선출직이란 것은 우리 전우들의 그, 음, 임시총회, 하다못해 총회에서, 각 지회총회에서 투표에 의해서 선출돼야 그게 선출직이지, 무슨 뭐 인사위원회, 뭐 운영위원회 이런 데서 선출해가지고 임명하는 건 다 임명직이에요. 예, 그런 거는 임명직이기 때문에 원래 그 임명권자와 어, 운명을 같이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임명권자들이 전부 해임이 됐기 때문에 같이 해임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뭐 기니, 기니 아니니 뭐 소송을 해야 되니 안 해야 되니 뭐 별소리 다 하는데 우리 정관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임기는 사 년으로 하되 임명권자가 저기 에, 그만두면은 같이 그만두, 같이 그만두는 걸로 이렇게 돼 있어요. 해석을 잘 들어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변호사, 우리 지금 임시회장도 변호사고 임시 지부장들도 다 변호사로, 변호사가 열두 명이나 와 있는데 그분들이 재판하는, 현, 현재 그 월참에 하나의 위임된 재판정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분들이 결정하면 그분 따라야 돼요. 근데 그걸 가지고 자꾸 이러쿵저러쿵 시비를 걸고 하는 것들은 이건, 에, 각자의 자기의 이제 유리하게끔 해석하는 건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자꾸 말이 많아지고 자꾸 진행이 늦어져. 그리고 급한 거는 차기 회장이 빨리 선임이 돼 가지고 어, 빨리 우리가 그 십이월 이내에 원래 끝내서 어, 국회 그 우리 참전 명예수당 어, 뭐 조정하는 거 이런 걸 갖다가 직접 나서서 해야 되는데 그것도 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늦어야 어, 지금 뭐 빨리 해야 일월 뭐 중순에 이제 선출을 한다는데, 그러면 이제 이월 달 국회가 이제 뭐 사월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월 달까지는 임시국회가 한번 더 어, 열릴 걸로 보고 마지막 기회다 이렇게 보고 이제 하는 거예요. 어떻든 간에 이거 시작은 어, 이렇게 복잡합니다. 시작 복잡하지만은 우리 월참이 정상화로 가는 길이 지금까지 이천십이 년도에 공법단체가 돼 가지고 그 중간에 그 우용락 회장 또 정진호 회장 이 두 사람이서 아주 그 그냥 소송과 소송, 재판과 재판, 아직도 재판이 안 끝났죠. 그렇게 해서 그냥 그 무슨 에, 이권 다툼하고 말이지 그 내가 내직하고 이런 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제대로 그 일을 못했어요. 앞으로는 일할 사람이 와야 됩니다. 이런 에, 정말 그 망, 망조가 들은 지도자들이, 지, 리더들이 나타나면은 큰일 납니다. 이제 우리가 팔십이 다 됐는데 더 이상 이제 기회가 없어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정말 그 우리 리더를 잘 뽑아야 됩니다. 근데 정말 어떤 리더를 뽑을 수 있을런지 참 걱정이 태산입니다만은 지금 현재 몇 사람의 그 리더들이 지금 나와 있는 걸 보면은 에, 조금 우려되는 부분도 있고 조금 뭐 안심되는 부분도 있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에, 우리 전우들이 현명하기 때문에 이제 나이도 팔십이 다 된 전우들이 마지막 기회인 줄 아는데 대의원들이 지금 이 투표는 결국 대의원들이 하게 돼 있어요. 차기 회장을 누가 뽑느냐가 참 중요한데 누가 뽑히느냐가 중요한데 그 뽑, 뽑는 사람이 우리 전우들이 직접 선거가 아니고 이백십팔 개 지부의 그 지회의 대의원과 어, 십육 개 지부장이 투표를 해서 뽑게 돼 있어요. 그럼 이백사십이 명이 에, 이제 투표를 해서 뽑게 돼 있어요. 에, 그 선거인단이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지금 현재 그 대의원, 지회장과, 지회장과 대의원들이 다 지금 해임이 됐기 때문에 새로 뽑아야 되는, 된다는 거예요. 근데 새로 뽑는데 또 새로 뽑는 절차가 만만치 않아요. 지금 우리 그, 에, 각 그 원래 지회 어, 뽑으면은 그 지부에다 보고를 해가 지부에서 그 인준을 해줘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지금까지 시스템이 아주 잘못돼 있어. 그러니까 직접 선출제가 아니고 전부 임명직제가 돼 있어가지고, 그런데 지금 지, 지부장들은 다 해임이 됐다 하지만은 지부의 사무장들은 정진호가 다 임명한 사람들이에요. 지부의 사무장들은 어, 뭐 고용직 어, 봉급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잘리질 않았어. 그 사람들은 지금 그 근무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또 무슨 짓을 할지 또 몰라. 예? 그 지금 정진호 측에서는 쾌재를 부르고 있는 거지. 이제 그 이제 각 지부의 지부 사무장들이 이제 지부장 뭐 해임됐다 하지만은 결국은 그 사람들 그 사람들끼리니까 자기들이 필요한 지회장들, 자기들 편인 대의원들을 어, 선출할 수 있는 음, 권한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기 입맛에 안 맞는 사람들은 임명을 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부장이 해임되고 새로 임시지부장이 왔다 해도 지부의 그 사무장이 문제가 돼요. <clears throat> 해고하고 뭐 새로 또 뽑아서 하도 마찬가지 뭐 현상이 일어날 우려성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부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에, 내가 볼 때는 그 고용직이라 임시 어떻든 간에 아무리 그 정진호가 뽑은 사무장이라 하더라도 배치한 사무장이라 하더라도 고용직이기 때문에 그 해고는 할 수 없고 어, 보직 해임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 사무장직을 어, 수행하지 못하도록 거기에 뭐 저 총무 뭐 여자 총무들이 또 있고 하니까 뭐 총무하고 어, 임시 지부장하고 이렇게 해서 일을 해야 되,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 어떻든 에, 선거는 해야 되니까. 근데 선거가 이제 문제는 에, 지금 정진호가 임명한 사무장들이 에, 또 지회장이나 그 대의원들을 인준을 하고 임명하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이게 또 법적 소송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 불공정한 어? 에, 선거가 될 우려성이 있다고. 부정선거 우려성이 있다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참 궁금한 사항인데, 우리 뭐 변호사님들이 뭐 열두 분이나 와 계시니까 현명하게 잘 처리할 수 있으리라고 봐요. 근데 뭐 우리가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분들이 오셨으니까 이제 말썽 없도록, 차후 후탈이 없도록 여러 가지로 검토를 해서 잘 하시겠죠. 네, 그런 그 좀 걱정이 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하여튼 뭐 그것이 그럼 진행이 어떻게 될 것인가? 지부장, 지, 각 지회장 대의원 선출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부장, 그 지부 사무장들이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만 잘 정리가 되면은, 에, 금년 이제 아직도 이제 십이월 달, 오늘이 십이월 이일이죠. 십이월 달 저 첫째 주 월요일을 들어섰으니까 십이월 안에는 뭐 어떻게든지 그것이 정립이 된다. 또 늦어도 일월 초에는 임시총회가 개최돼야 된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임시총회가 개최가 되면은 차기 회장이 임명이 되면은 차기 회장이 그 우선 조직부터 관리를 잘해야 돼요. 조직이 물론 뭐 차기 회장도 이제 사심이 없이 해야 되는데 사심이 있, 있, 있을 수가 있죠. 사람인 이상. 그래서 원래는 이제 앞으로 우리 조직을 대한노인회 조직 같은 조직으로 바꿔나가야 돼. 어떻게 말, 어떻게 말하면 그 독재 정권이나 마찬가지야. 그 회장이 뭐 지부장도 임명하고 지회장도 임명할 수 있는, 뭐 전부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 인사권을 통, 통째로 가지고 있는 이런 그 완전 왕국이야. 이런 그 제도는 어 부정 부, 부패를 낳고 또 여러 가지 그 부조, 부조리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민주적인 조직으로 만들라 그러면은 지회장도 어 회원들이 선, 투표에서 뽑아, 뽑고, 대의원들도 회원들이 투표해서 뽑고, 감사도 회원들이 투표 뽑듯이 그렇게 뽑아야 되는데, 원칙은 대한노인회 같은 경우는 대의원이 별도로 없어요. 왜냐? 회장, 각 그 경로당 노인회 회장들이 에, 선출직이기 때문에 회원들이 투표로 해서 뽑아요. 그러니까 선출직이니까 그 사람들이 곧 대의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상하게 뭐 대의원도 있고 뭐 지회장도 있고, 그럼 여기는 또 지회장은 또, 또 투표권이 없어요. 그 참 이상한, 예, 그렇게 어떤 뭐 부조리 구조를 만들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대로 된다면은 대한노인회 정관에 좀 많이 좀 따라서 에, 사단법인보다 못한 공법단체가 되지 말고 사단법인보다는 나아야 될 거 아닙니까? 좀 민주적인 그런 조직으로 바꿔주시면 좋겠어요. 새로운 회장이 누가 되시든지 간에 자기 그 권력을 너무 행사, 남용하고 행사하려 하지 마시고 민주적인 조직으로 정관을 우선 바꿔가지고 선거관리 규정도 바꾸고, 그래서 자기 희생이, 자기 양보가 따라야 되는 그런 조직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얼마 남지도 않은 조직이 계속 말썽을 일으키다가 끝나는, 예, 그야말로 국민들의 지탄을 받고 끝나는 이런 조직이 될 우려성이 크다. 그래서 김일성 왕조보다는 에, 좀 우리 공화 정치, 민주, 자유정치, 자유민주정치로 어, 체제로 전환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부탁드리고 싶어요. 누가 어, 새로운 회장이 성, 에, 선출이 되더라도 이거만큼은 직선제로 고쳐나가고, 그 선거도 보면은 상당히 그, 에, 불, 피선거권을 제한을 많이 해놓고, 에, 뭐 회원도 말이지 그 많이 그 제한적으로 받아들이고 말이죠. 오픈이 안 돼 있어. 아주 여러 폐쇄적인 조직인데 이것을 그 좀 개방적인 조직으로 어, 만들어 줘야 된다. 이런 개념을 일단 건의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월남전 참전자회가 아주 민주적이고 아주 자유적이고 어, 그리고 좀 개방적이고 어, 이런 조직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나갈 것을 먼저 부탁드리고, 그 이 단계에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참전 명예수당이라든지 이런 그 현실화를 해야 한다든지, 참전 유공자법을 개정한다든지, 해, 어떤 것을 개정한다든지, 또는 월남전 참전자 미지급 봉급 급여 이것을 받아내는 특별법을 만들어야 한다든지, 이런 것이 어느 순서, 어느, 어느 단계, 어느 날짜, 어느 시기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 하나하나 어, 짚어나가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그 전우들의 복지는 어떻게, 일자리 창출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또 우리 명예는 어떻게 어, 회복할 것인가, 우리 저 월남전, 아, 참전, 참전자 뭐 기념일은 어떻게 언제 할 것인가, 또는 뭐 우리 그 공원 참전 기념공원, 참전 기념 사옥, 우리 참전 우리 사옥, 우리 저 월남전 참전자의 그 사옥, 또 우리 역사 교과서의 등재, 이런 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는지 하는 문제를 하나하나 어, 단계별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짚어 나가 볼까 하는, 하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은 제일 단계로 월참의 에, 우리 월남전 참전자 전후 로드맵의 일 단계로 월남전 참전자회가 공법단체인 우리 참, 월참이 정상화되는 제일 가장 기, 기본적인 거기서부터 어, 시작을 해야 된다. 기본적인 민주화, 자유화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어, 공정성 있는 그런 조직으로 만들고 개방, 개방적인 조직, 이런 조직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이제 금년 일, 어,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에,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